차렷, 인사.
안녕하세요. 영상으로 리뷰하는 다있구만입니다. 2023년 새해가 시작되고 혹시 저처럼 올해에는 몸짱이 되어봐야지라는 마음으로 1년치 수강권을 구입해서 운동을 시작하신 분들이 계시나요? 지금까지 목표 달성을 위해 꾸준히 노력하고 있는 당신 칭찬해. 하지만 저는 또다시 저 자신과의 싸움에서 진 듯 지금 당장이라도 헬스센터에 갈 수 없는 이유를 10만 가지나 댈 수 있을 것만 같습니다.
Be calm and sleep.
당장 이 남은 회원권을 어떻게 당근마켓에 팔아야 하나 고민 중인데요. 역시 운동이라는 것은 꾸준한 습관을 만드는 것이 가장 어려운 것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혹시 저와 같은 상황에 놓인 분들은 없으신가요? 그럼 저와 같은 분들을 위해 오늘은 철봉바 하나를 소개시켜드리려고 하는데요. 맨몸 전신 운동인 철봉의 효과는 모두들 아실 테고 그동안의 철봉바는 고정력이 약하다거나 문틀이 더러워지고 망가진다거나 여러 단점들이 있었는데 이번에 새로 알게 된 머슬가드의 크라켄 문틀 철봉은 최대 중량 500kg까지도 거뜬 제가 아무리 발버둥 쳐봐도 꿈쩍도 하지 않는 놈이네요. 평소 턱걸이를 통한 운동을 원하시거나 집에서 맨몸 운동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에게는 안성맞춤일 것 같은데요. 태산이 높다 하되 하늘 아래 뇌인 것처럼 처음에는 아무리 턱걸이 하나 하는 것이 힘들더라도 꾸준히 연습하다 보면 저도 몸짱되는 날이 멀지 않겠죠? 역시 오르고 또 오르면 못 오를 풀업바는 없는 듯 합니다. 이제 괜히 저를 과신해서 제대로 사용 못할 수강권 사놓고 고민할 필요 없이 짬짬이 철봉바로 운동하는 저의 모습을 상상해봅니다. 또한 머슬가드에서는 인스타그램이나 홈페이지를 통해 각종 이벤트, 커뮤니티, 맨몸 운동 모임, 클래스 등 다양한 행사를 준비 중이니까요. 보다 자세한 내용이나 후기가 궁금하시다면 설명 더보기란이나 댓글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영상으로 리뷰하는 다있구만이었습니다.